응, 내 보물 중에 보물, 녹색 파이톤 가죽 가방.
근데 진짜 뱀가죽 맞아요?
맞고 말고 기절했다 깨어나도 모를 정도로 찐이야.
그런데 왜 파세요? 애지중지 하셨잖아요.
응, 내가 들면 파이톤, 네가 들면 파이소. <laughs>
몇 년이나 쓰신 거예요?
음, 손자가 군대 갔다 제대할 정도?
근데 아직도 멀쩡해 보이네요.
아, 파이톤은 안 늙어. 나만 늙지.
수납은 어때요?
어, 금붙이도 엿도 심지어 파김치도 들어가.
할머니.